이제 내일부터 이천이십오 시즌 원이 시작이 되죠. 그래서 이제 자기의 목표 점수 해가지고 이제 좀 뛰어넘는 그런 컨텐츠. 자, 안녕수야. 지난 시즌 최고 티어 에메랄드 쓰리 육십일 포인트. 이거 맞나요?
네.
잠깐, 이거 누구야? 적은 사람. 저 고소당해요. 안녕수야. 저 저런 말 한 적 없어요.
아니, 아니 민교님.
브라 했다 하면 존나 커 그냥.
브라, 오케이. 브라코 확인.
자, 일단 수야님은 몇 점인가요? 이게 또 이제 포변을 하셨으니까 수야님이 다
다이아사? 근데 제 정글하면서 탐레가 마스터 아이디로 해서 엠에이이긴 한데,
엠에이 일이나 다이아 사 둘 중에 하나 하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아까 엠에이 일로 할게요. 엠에이 일.
엠에이 일 이거 저는 일...
네, 찍어본 적 없는 티어로. 아, 사보리가 뭐야? 아, 아이언 사보리!
아이언 포!
일 승당 이천 개 미쳤다. 나 이악 물고 할게, 진짜. 와주실 분. 와주실 분. 아. 이, 쭈쭈쭈쭈쭈쭈쭈쭈쭈쭈쭈. 어? 아니, W가 왜 안 나와! 아니, 플래시 더블유큐 했는데 왜 안 돼? 오로라 탈탄 거 아니야? 어떻게 죽었지? No spell. Dive 가자, 이거. 다이브 가자! 오, 아타칸! 오, 아타칸, 아타칸! 막 잡아도 되는겨? 이게 바론급이에요? 전룡과 바론 사이.
다음 모든 에픽 몬스터 보상에서 획득하는 효과가 이십오 퍼센트 증가?
원래는 이제 사용까지 안 갈 것 같으면 용 안 먹고 다른 일 하잖아. 근데 이제 아타칸을 먹어서 에픽 몬스터 보상이 올라가지고 다용 아니더라도 용의 효과가 좀 좋아진 그런 거 아니야? 뺏기기 너무 쉬운데? 아씨. 근데 이건 어쩔 수 없어. 이건 뺏기기 너무 쉬웠어, 이건. 얘네도 근데 뺏길 거 알고 있었을 거야. 무난하겐 작쇼? 야야야야야. 오오오? 오오오오오오오? 이런 물음표 핑 찍어.
어, 이런 물음표 찍어. 요네 뭐야! 그러면 오 승하면, 오 승하면 한 플레 삼 받겠다. 아니 근데 다들 시즌 달리기 목표를 거의 인생 목표급으로 했어. 일 년 지나도 그 티어 달성 못한 사람들이 더 많을 수도 있어. 아니 근데 진짜 무서운 사실은 내가 엠에 일을 찍어본 적이 없는데 그럼에도 일주일 엠에 일을 설정했는데도 안녕수야 다이아까지 올리라고 이렇게 막 그러던데? 예, 잘하는 이미지가 아니라 잘해서 괜찮아요. 방금은 손 좀 풀었고. 아 근데 나 리신 솔직히 자신 없지 않은데? 아 근데 나는 진짜 솔랭은 자신 있어. 아, 나 그 정도 아닌데 내 리신? 그 정도 맞다고요? 그래요? 아니 나 진짜 이 판 보여줄게.
상호야 수야도 리신하는데 너는 안 하냐?
안녕수야 포기했어? 리신을 하고 있다고? 까불고 있다 까불고 있어 그냥.
당일호.
어, 헐.
야 블, 데려가봐 좀! 데려가봐 좀! 그 블리츠 데려가면 뒤진다.
어, 어우 무서워.
오케이 모데야 그게 그 정도는 아니구나.
아쉽네 플레이 리신.
아 아, 아.
아 저 비에고.
근데 상호야, 달리기 할 때는 왜
아 까비. 야
아...
니달리 리신 못 보는 거야?
풀 반응 봐라.
졸아서 안 보내는 건 아닐 거고.
아 이거 리신 숙련. 아 아쉬운데 리신.
애쉬야 딜해봐.
아.
어 그니까 왜 거기서 집을 가. 까비. 다이애나 할까? 그라가스 할까? 아 이거 수치기 해야 되나? 그라가스요? 아 그라가스 없어. 그라가스 아마 한 이쯤 될걸? 아니 잘하는 챔프는 이미 숙련도가 별점 오 점이니까 굳이 연습할 필요가 없다는 거지. 나의 미래를 위한 투자야. 미래를 위한 투자. 그만하자. 아 씨발. 이 새끼가 그라가스가 조스로 보이나? 어? 아아아아. 아.
아, 나 궁 기다리지, 근데. 아니, 근데 내 배치기에 네가 궁을 썼잖아. 내 배치기에 쓰지 말고 내, 내가 배치기로 들어간 다음에 궁에다가 궁을 쓰면 안 되나? 야스오보다 그라가스가 더 못하는데 모르는 사람이 누가 어딨냐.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폐기. 아니, 제가 일부러 못하는 게 아니에요. 저도 다, 저도 조합 짤 때는 저도 다 계획이 있었거든요? 아, 그 최근에 그라가스 한 판 했을 때 나쁘지 않았단 말이지? 나 그래서 그 기억을 갖고 했는데 못하는 척 하는 거임. 너가 더 나빠.
강 씨벌레네.
아, 이제부터 달려볼까? 정글의 한 마리 야생마처럼? 정글에 대해서 잘 몰라, 마터미. 점화 있어서 그냥 풀 써야겠다.
복수의 굶주린 그림자에
퍼스트 블러드. 적 더블 킬.
아니, 아니 왜 풀도 없고.
내가 저 아래의 어둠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서늘한 수준인가.
취직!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이 자식 봐라? 아, 블랑아 너무 좋았다. 이플 느낌 지렸어, 이플. 내가 더블유 할까 생각하고 있었는데. 먼저 해줘가지고 나 풀도 살았다.
학살 중입니다.
<laughs> 와, 르블랑. 고마워! 보답할게! 진짜로.
적에게 당했습니다.
보답할게! 진짜로. 잘못 써버렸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본업! 까비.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할 거면 근데.
제압되었습니다.
얘 노플이야. 너 먹을래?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흠.
더블 킬.
나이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브이 노플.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근데 이거 왜 공포 뒤로 가요? 원래 공포는 뒤로 가요 근데. 아니 차라리 이거 공포를 안 맞췄으면 잡는 건데요.
아니 뭐야 십팔 킬? 어 잠깐만, 자이라?
바로.
와, 헤르메스에다가 스테락 같다 얘. 사부님 저렇게 절대 안 가요.
사부님 경쟁대.
씨씨 많으면 클리드도 강인함 고변산인 거 알아도 걍 간다. 상호야 없다 그만. 예?
스테락 헤르메스 가도 되니까 십팔 킬이나 해주세요.
설마? 헐?
아! 아!
강타 까비오.
아, 아까워. 스틸 못해서 망했어. 아타칸이라 장로 퍼센테이, 퍼센트도 올라가는데. 아, 너무 아쉽다. 내가 좀 스틸 했으면.